여기 아파트 보이세요? 진짜 낡은 아파트거든요. 무단 깃발. 불이 켜진 데가 단 하나도 없어요. 여기 이 집 보여? 아니, 이 아파트에 그대로 깨진 게 방치돼 있어. 그대로 버려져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. 보여요? 주방이었어. 저렇게 버려진 집을 방치하고 있다는 게 계단만 봐도 얼마나 오래됐는지 느낌이 오시죠? 버려진 집이 몇 도야? 무섭다, 무서워. 그 버려진 집이 계량기 돌아가니까 이 집은 아닌데 이 집일 수도 있겠다. 나무 그대로야 이거. 옛날 거. 아, 이 집이다, 이 집. 세상에. 백실 호. 폐가하고 바로 맞대고 살고 있어. 백육 호 집이 이런 거야. 밖에서 본 거.